안녕하세요, 주찬입니다. 네, 이번에는 서버를 했는데요. 네, 서버를 좀 홍보를 하려고 왔습니다. 이제 어떻게 자, 일단은 이 서버는 직업 서버입니다. 직업. 잠깐만요. 직업. 이거 치시면, 네, 직업을 직업. 여기에선 직업이, 다양하게도 있어요. 아, 왜 이래. 직업 보기. 자, 이상한데요. 기다려보세요. 자, 이제 직업 보기. 아, 잠깐만요. 직업 보기. 그러면, 보이시죠? 나무꾼, 광부, 건축업자, 디거, 농부, 사냥꾼, 잠깐만요. 사냥꾼, 어부입니다. 네. 네, 일단은 이 사냥꾼은 기본 직업이라서 모든 사람에게는 주어집니다. 그리고 사냥꾼 나머지 나무꾼, 광부, 건축업자, 디거, 농부, 어부. 자, 이제 말해주겠습니다. 나무꾼은 나무를 캐서 파서 살아가는, 그거 돈을 버는 겁니다. 광부는 저와 같이 저는 광부를 했죠. 이제 저는 광부를 했습니다. 저는 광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철곡갱이도 있습니다. 네, 광부는 이렇고요. 디거는요, 건축업자는 여러분이 잘 알 겁니다. 건축을 해서 그걸 돈 버는 겁니다. 네, 건축업자는 잘 모르고요. 네, 디거는요, 디거는 그거 흙이나 모래 같은 걸 캐는 겁니다. 그걸 해서 파는 거죠. 저는 광부고요. 자, 농부는, 그 밀과 같은 농업으로 돈을 버는 거, 사냥꾼은 사냥을 해서 버는 거고, 어부는 네, 물고기를 잡아서 하는 겁니다. 네, 일단 여기로 가시고요. 네, 들어오자마자 어드민님이, 예, 안녕하세요 하고 직업을 해라 할 겁니다. 어떻게 하냐면, 직업, 만약에, 광부를 하고 싶다. 직업 가입 광부 해주시면 되고요. 광부 해주시면 되고요. 전 가입을 했기 때문에 됐고요. 이거는 이제 저는 보세요. 뭐야? 왜 나 준회원이야?
응? 응? 준회형 뭐죠? 어?
좋은 방법이 떠올랐어.
잠시만요.
이 안에 압축된 가스가 들어있어.
잠깐만요.
말하자면 로켓 같은 거지.
혹시 좀 더 있는지 찾아볼게.
내가 추진력이 어느 정도일지 계산해봤어.
잠깐만요.
공년 두개골과 책의 무게를 감안했을 때.
안전핀이나 뽑자고.
뭐죠? 잠깐만, 화면이 좀 이상하게 됐는데. 화면이 갑자기 돌아왔거든요. 잠시만요. 왜 이렇게 됐죠?
내 비싼 양복을 망치긴 했지만
자, 여기 이름 보는 곳입니다. 사냥꾼도 있고요. 자, 여기 들어가시면 텔레포트 지역이라고 여기 들어가시면 이런 곳이 있습니다. 일단은 이런 곳은 사람이 이제 많이 들어갔을 때 하는 곳입니다. 여기는 OS키즈장, 여기도 OS키즈장, 여기는 PVP 복서, 여기는 중앙, 여기도 중앙. 여긴 저도 안 들어가 봤는데요. 어딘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거 어디죠? 응? 미친? 어머야, 깜짝아. 네, 제가 좀 렉이 걸려서 이거 뭐죠? 어딥니까? 점프맵입니까? <laughs> 점프맵은 아닌 것 같은데. 사람들 왜 있는, 이거 뭐죠? 아, 여기서 싸우는 것 같습니다. 인벤 세이브가 돼 있고요. 일단은. 요즘 사람들은 서버 영상을 찍을 때는, 그거 하던데, 약탈 서버를 찍지만, 저희 이번에는 제가 약탈 서버도 찍을 거라고 할 건데, 지금 현재 상황으로는 저는 약탈 서버를 안 찍고 그걸 찍은 겁니다. 네, 이게 직업이고요. 네, 그다음에 재료 상점 여기 가시면 뭐야? 오, 이것도 나와 있네 이번에는. 아, 돼 있네요. 원래 대체 뭐죠? 뭐죠? 어쨌든 재료 상점은 이걸 살 수 있고요.
접속을 차단시켰어.
잡템사요라는 NPC에는 구매 가능한 건 없지만, 뭐죠? 판매하는 건 이렇게 있습니다. 잠만요. 왜 이러죠?
맥스!
충분.
자, 여기는 간부가 일하는 곳입니다. 간부가 일하는, 그러니까 저가 일하는 곳이죠. 네, 저가 일하는 곳입니다.
내가 반드시 복수하고 말 거야.
그리고요, 이제 재료 선정 다시 나오시면, 네, 여기는 건축가의 일터. 저는 건축가가 아니죠. 건축이 잘 못해서.
하지만 어쨌든
네, 건축가들은 여기서
예상한 내용은 아니지만
건축을 하면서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저 왜 이러죠? 아, 뭐죠? 왜 이러죠?
렉스는 레이븐렛의 음모도 막았고 애완동물 보호소도 복구했어.
어? 뭐죠? 왜 이러죠? 응?
렉스는 스스로 수리도 할 최고의 애완동물이지.
Oh my god. 네, 좆됐습니다. <laughs> 아, 뭐죠? 아, 나갔다 들어오겠습니다. 뭐죠? 방금 뭐죠? 네. 주소는 좀 이따 가르쳐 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맥스는 뉴마우스 시티를 구한 공로를 모두에게 인정받게 됐습니다.
네.
한편 레이븐렛 교수는 더 이상 세계를 위협하지 못하도록 감옥에 갇혀있다고 하는군요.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제로니모 스틸턴이었습니다. 안녕.
자, 방지로 제가 보여주지는 못합니다. 참고적으로 로그인이 돼 있고요. 네, 여기는 간부, 여기는 크기, 여기는 방금은 건축가가 일하는 곳이었고요.
따끈따끈하게
네, 여기 오시면 나무꾼의 일터. 아, 딱 들어보시면, 아, 뭐야 이거는.
겨울놀이.
딱 보시면 딱 나무만 캐는 곳. 네, 나무꾼의 일터는 좀 추천하지 않습니다. 나무꾼은 추천하지 않고요. 네, 광부 아니면 건축업자 아니면 농장 뭐고 디거도 좀 추천합니다. 낚시꾼은 아무도 없습니다. 네, 농장에 가시면, 네, 농업도 있는데요. 농장이라는 직업도 있는데요. 여기서 농사라는 겁니다. 농사하는 곳은 아주 많고요. 여기, 아, 씨, what the fuck? 여기 오시면 디거의 일터. 아, 디거의 일터.
샌드위치는 가장자리가 제일 맛있는데 저 험한 꼴 당하기 전에
디거의 일터. 네.
쟤들 좀 보라고.
이런 땅 같은 거, 잔디, 자갈, 모래 같은 것을 파는 곳입니다.
섀도우윈드가
그래가지고 파는 거죠.
너 전에도 여기서 한바탕 난리를 피웠잖아.
예찬아, 소리 줄여라.
거기 가서 몇 번 왔다 갔다만 하면 돼. 나머진 네가 알아서 할게.
아, 뭐. 여기는 낚시터입니다. 아, 낚시터는 소개할까요? 낚시하는 사람도 있네요.
지난번엔
제가 한 거 아니에요. 아, 제가 한 거 아니에요. 아, 제가 한 거 아니라 개, 씨부. 죽을래. 마, 죽을래. 이 자식, 진짜, 씨.
설마
가짜 아닐까?
완전 천재야!
어떤 애가 저한테 좀 나대다가 죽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늑대들의 시선을
네, 이렇게 하시면 버그라는 겁니다. 여기서 낚시를 할 수 있습니다.
위해서 일부러 그런 거라고.
튀어야 돼, 튀어야 돼, 튀어야 돼. 자, 그럼 다 보여줬죠? 네, 밖에 나가서 한번 보여줄게요. 자, 여기는 사냥 던전, 그러니까 사냥꾼이 가는 곳입니다. 뭐 사냥꾼은 뭐 기본 직업이라서 모든 이 서버에 있는 사람들 모두 사냥꾼입니다. 원래 기본 서버이기 때문입니다. 네, 잠시 제가 좀 미친 것 같네요. 네, 저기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엄청나게 무섭어. 뭐죠? 얘 어디죠? 얘 어딥니까? 자, 여기는 네, 농장 아시죠? 여기 작업장 중앙지역입니다. 네, 여기는 뭐 사시면 되고요. 네, 여기는 건물 바깥입니다. 건물 바깥에는 여기 도박이고요. 도박. 여기 도박이고요. 네, 수표. 잠깐만요. 어떻게 하시냐면 수표 400, 400, 400 하시고, 400 하시고
힘이 많이 세졌네. 키 에너지도 필요 없겠다.
어드민님한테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거는 동물 3명, 동물 3개가 같게 나오면 네, 3,000원을 줍니다. 보고 제자리인데 뭐죠? 씨발. 이 개나리 씨발놈이 존나. 네, 뭐 전 봤습니다. 뭐 저거는 안 봐도 될 거요. 감옥입니다. 뭐 저거는 저기는 뭐 잘못한 일을 어드미님이 밴 아니면 감옥에 가시게 하는데요. 네, 저는 한 번도 안 가봤죠. 저는 착하기 때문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소개는 다 했고, 네, 이번에는 이제 뭘 할 것이나, 뭘 할 것이냐? 제가 도박 한번 해볼까요? 도박해도 될 것 같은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도박 하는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있긴 있는데 호출을 안 하네요. 그럼 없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어드미님이 그 뭐였지? 좀 바쁘신 것 같으니까 매너로 일단 하지 못하네요. 네, 일단은 이제부터 소개는 다 했으니까 이제 제 할 일이나 하죠. 네. 일단 던전에 가시고요. 네, 던전은 아주 잠만요. 던전에 갈까 말까. 가면 죽지만 안 죽게 할 수 있습니다. 잠만요. 뭐죠? 엔더맨이 왜 오죠? 말까. 미안, 미안, 미안. 됐죠. 할 게 없네요. 네. 전 돈이 살짝 많습니다. 네, 이 정도면 16,790윤이니까 많은 거죠, 네. 좀 많은 겁니다. 네, 왜 이래. 미쳤나봐. 아니, 이거 엉덩이님이 좀 오류로 잘못 만든 것 같은데요. 네, 디거에 유일하게 할 수 있는 거. 흙만 사시오. 이렇게 가시면 디거는 흙을 이렇게 판매할 수 있습니다. 네, 삽으로요. 캐서요. 네, 저는 일단은 이 정도의 재산이고요. 네, 썩었습니다. 이런 거 썩었고요. 철관석은 그냥 있고.
뒤집어놨기 때문에 안쪽에 털이 있어서
됐습니다. 자, 전 인챈트 날카로움 1이 걸렸습니다. 어떻게 걸렸냐면, 제가 딱 어떻게, 제가, 잘못했네요. 제가 여긴 사냥을 해가지고 인챈트를 할 수 있습니다. 여기 가시면,
이거 진짜 따뜻하다. 완전 좋아.
여기서 보시면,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쫄보 공법입니다.
진짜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나, 뭘 하면 기다려보세요. 네, 제가 거물 이걸로 또 하나를 좀 더 해봅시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특수하게 만든 옷이라서 아주 살짝만 건드려도 옷이 갈기갈기 찢어져 버립니다요. 난 또 뭐라고. 그런 거라면 걱정 안 해도 돼.
자, 제가 한번 칼에다가 인챈트를 해보겠습니다. 네, 6이면 뭐 적긴 적잖아요. 그래도 일단 급하니까 해보죠.
이 정도 문제 없어.
응? 4는 쓸모없고요. 6 걸렸죠? 네. Fightery for cold cold. 네, 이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봐도 뻔하지.
일단
무슨 수를 써놨.
그러니까 넌 물에 들어가서 타로를 방해해.
네, 여기다. 이것도 콜드네요. 좀, 콜드가 좀 이상한 것 같은데.
그렇지! 강 건너편에 도착하면 턴을 하고 이쪽으로 다시 돌아오는 거다.
미친이 아닌가, 설마?
네!
자, 그럼 선수들 뒤돌아서 준비!
거참 6이 안 나오네요. Elemental? Demon? 이거 볼까요? 아닌 것 같습니다. 제발 6 걸렸습니다. Cold Earth. Light cold, 미친인 것 같습니다. 어! 강타 C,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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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습니다. 저는 간부이기 때문에 칼을 무제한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버리시고요. 괜찮습니다. 예, 문제는 경험치가 없습니다. 괜찮습니다. 일단은 제 강타 2연속으로 걸렸고요. 시앙 2연속으로 걸렸고요. 네, 이게 당연히 이게 다행이? 자, 보세요. 자. 튀세요. 이 사람 뭐지? 아니.
제대로 보다 말고 중간에서 뭘 하는 거야?
그러니까요. 둘 다 실망이야.
아, 씨발! <laughs>
자, 됐다.
다행히, 잠시만요.
대단한 거니까.
너 때문에 1등할 수 있는 것도
아, 존나 아프죠? 네, 지금 출혈이 걸렸습니다.
<laughs> 결과가 어떻게 됐든 너희 덕분에 무사히 수영을 마쳤어.
아, 다행히 멈췄고요.
타로님 옷을 입으십시오. 감기 걸리십니다요. 감기는 무슨? 아까 네가 준 가죽옷 입었잖아. 괜찮아. 그 옷은 아까 저 물 안에서 다 찢어졌는데. 맞아요. 뭐? 저기 보세요. 그럼 나 지금 맨살이라는 거야? 아이고 추워. 그 말 듣고 나니까 갑자기 닭살도.
죽이고 싶네요, 저 새끼를. 어차피 템이 안 나오니까.
그냥 가만히 있을 걸 괜히 말했나 봅니다요.
미니게임에 초대한다네요. 뭐죠? 사람이 좀 많이 들어왔나봐요. 아니, 씨발. 아니, 씨발. 아, 잠, 뭐죠? 뭐죠? 아, 씨발. 피 없습니다, 저. 배고파. 씨발. 아, 존나. 아, 씨발. 아, 아니, 어떤 또라이 미친년이 절 죽였네요. 하, 진짜 어떤 놈이 깔려.
아, 진짜 죽이지 말라고.
당신을 웃게 합니다. 웃음은 더 많은 웃음이 되죠.
그래, 죽이지 말라고.
Life is
아, 진짜. 아, 진짜. 고기 다 날라갔네, 씨.
마음과 마음을 이어주는 초콜릿.
아, 제가 좀 참죠. 아, 죽이지 말라고. 아이, 미친.
아, 그건 좀
귀찮으니까 그만 좀 해!
제로 한 번만 더 화내줘.
이것들아, 왜 화를 내도 그런 반응인 건데?
제로 저기.
를 하게 해주세요. 보성이 모르는
엄마야.
야, 저 녀석! 비켜! 저리 비키라고!
어디 안 다쳤어? 내가 대신 사과할게. 하지만 저래봐도 나쁜 녀석은 아니니까 용서해줘. 일어설 수 없으면 가만히 있어?
아, 씨발.
아니요, 괜찮아요.
내려, 이 개또라이년아.
누가 놔둘 줄 알아?
어, 폭탄맨! 야, 폭탄맨, 폭탄맨, 폭탄맨!
이 바보야, 그러게 내가 떨어지지 말랬잖아.
어디다 대고 바보래? 나도 나름대로 이유가 있다고, 이유가!
엄마야, 깜짝아.
바보 같은 이유 내가 알게 뭐야?
어디 있죠, 폭탄맨?
자꾸 바보라고 할래, 이 바보!
아니, 씨발.
계속 말할 거다. 바보 바보 바보
아, 하지 마, 이딴 거!
바보 바보야.
아니, 미쳤나봐. 아씨. 오, 폭탄맨!
두 번째 팀 등장이다.
오, 나의 점수 1이라는데 뭐죠, 이건? 폭탄맨 저기 있습니다. 네, 딱 영상 찍기 좋게,
자기도 있대요. 마육꾼.
그렇다면 이거나 받아라.
어때? 멋있지? 이라피스는 계속 꺼낼 수 있지만 파이어볼을 싸대느라 파김치가 됐네.
앞에 안 보이는데요.
쌩쌩하거든.
네? 그럼 아직도 놀 수 있겠네?
아니, 씨발.
야!
지금 뭐 하는 거죠?
이나, 미안. 이나는 못 건드려.
어떻게 제로?
사람 죽였고요.
신경 꺼.
야! 시작이다!
괜찮다니까.
근데 제로 넌 왜 니나를 지키는 거야? 너도 크리스탈 펄이 필요한 거 아니야? 굳이 지킬 필요는 없을 텐데.
뭘 하든 내 맘이야.
이해가 안 돼. 니나의 몸속에서 크리스탈 펄만 꺼내면 될 걸. 귀찮게 왜 싸우는 걸까?
쫑알쫑알 진짜 시끄럽네.
뭐?
내가 정했어. 나를 지켜주겠다고. 알았어?
제로!
넌 내가 지키겠어.
그래, 그럼 알았어. 이제 슬슬 마무리를 지어야겠다. 아이고.
다시 go go, 다시 go go. 네, 일단은 1화 일단 마치고.
맞아.